지금 엄청 무섭지만 인증샷. 오! 아, 무서워. 아, 늦었어, 늦었어. 롯데월드몰 들어와서 보이는 왕관. 저기 왕관 쪽으로 들어가요. 서울스카이 전망대에 왔습니다. 오, 입장부터 뭔가 신기한. <laughs> 지하 이 층부터 백십칠 층까지 일 분 만에 올라간대요. 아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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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조선시대 경복궁 근정전에서 시작하여 근대의 광화문 거리.
백십육 층, 백십칠 층 다 왔다. 우와.
환영합니다.
지금 스카이쇼 보러 왔어요. 오, 뷰가. 진짜 장난감 같아, 장난감. 완전 손, 손가락보다 더 작은. 우와, 진짜 신기해. 어, 롯데월드도 보이고. 아, 너무 예쁘다. 백십칠 층인데요, 지금. 이렇게 높은 곳에서 서울을 내려다보는 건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. <laughs> 거의 도시 한복판에서 진짜 장난감 나라 같아요. 백십팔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인생샷 찍는 게 있어요. 아, 위쪽에 카메라가 달려있어서 위쪽에서 찍어주는 인생샷 카메라가 있어요.
그래, 나만 이런 거야? 여기 처음?
아니, 나도 못 가겠는데? 그치? 어. 나 커플로 왔어요.
봐봐, 나 왜 이렇게
아! 아니, 나, 나 못 가겠어.
어, 이거 진짜 무섭다. 이거 밑, 아, 밑에를, 밑에를 안 보면 돼.
나 이, 나 이쪽으로 갈래?
아씨. 일단 퇴장. 쫄보인 저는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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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
너무 안 쳐다봐. 어, 야, 잠깐, 야, 잠깐만. 잠깐만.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
야, 쟤는, 쟤는 겁도 없어.
아, 잠깐만요. 어, 안 무서워.
나도. 지금 엄청 무섭지만, 인증샷, 오! 어, 무서워.
어, 씨.
얜 예쁘대. 나 무서워 죽겠어, 지금. <laughs> 후덜덜. 너무 무서워. 여기 보면, <laughs> 바닥을 보면 안 돼. 밖을 보면 안 돼. 나 안 무서웠어? 한층 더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. 백십구 층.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. 야외 테라스에 나왔는데요. 이 바람이 막 부니까 진짜 여기 막 더 리얼하고 무서워요. 포토존들이 몇 개 있는데요. 거기서 사진을 찍어주고 이제 퇴장할 때 원하면 사진을 구입할 수 있어요. 수 있는 이 전망을 보면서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카페도 있어요. 마지막 관문은 서울 스카이쇼. <laughs> 인형 꼭 사야 돼. 정말 해외의 어떤 그 유명한 전망대들보다도 너무 좋았어요. 음, 지방에서 놀러오는 친구들, 외국인 친구들이랑 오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. 정말 한 번쯤 가족들이랑, 어, 데이트 장소로 좀 오시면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는 즐거운 곳이에요.